오, 오, 진짜 많이 나오는데요? 저 지금 한쪽만 했는데 벌써 이만큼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빛이 내린다.
무슨 일 있으세요?
밖에 날씨가 더워갖고 코 쪽이 많이 화장이 지워진 것 같거든요. 민망하네.
이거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게 뭐예요? 메디컬팩토리 피지제거기? 아, 저 오늘 피지 제거하는 촬영하는 거예요? 음, 이게 본품이구나. 이 위에 있는 게 피지팁. 강력한 피지 제거를 원하는 파워팁. 오, 모양이 조금 달라요. 오, 오, 진짜 많이 나오는데요? 음, 시원해. 지금 피지가 바로바로 뽑혀갖고 너무 시원해요. 어떻게 이러지? 오, 이게 약간 가만히 있는 것보다 위에서 아래로 위치를 이동해가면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많이 나왔어. 한쪽만 했는데 벌써 이만큼이에요. 흡입력이 세서 피부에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많이 뽑혀요. 이거 대박인데요?